함께 하면서는 어떠셨는지 서준 씨.
어 이제 솔직히 처음 뵙기 전에 너무 궁금했어요.
음.
이, 이병헌 선배님은 현장에서 어떻게 계실까?
연기를 할까? 음.
어 사실 이제 작품이 나와지는 거는 결과물만 나오지만 현장에서 함께하는 건 너무 다르잖아요. 옆에서 지켜보는 것들이. 그래서 음 이제 저도 현장에서 이제 다른 현장에서도 이렇게 저렇게 있지만 선배님은 어떻게 계실까가 일단 너무 궁금했고, 근데 계속 뭔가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저, 예.
이 한 컷 한 컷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도 하시고, 그리고 굉장히 유연하시고 이런 모습들이 어, 저한테는 되게 많이 배울 점이 된 것 같고 많이 와닿았고, 옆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너무, 그러니까 촬영장 가는 게 너무 제일 신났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 제가 이렇게 선배님들이랑 작품을 한 어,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그래서 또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, 근데 병헌 선배님뿐만 아니라 너무 여기 아파트 주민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각기 어, 배우분들이 자기 역할을 위해서 화면에 보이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이 다 보일 수 있었고 볼 수 있었고, 그런 모든 열정들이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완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에 어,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보영 씨는 어떠셨어요? 옆에서 함께 하면서.
어, 저는 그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감독님께서 그 그냥 지문이었거든요. 이상한 기합 소리를 낸다. 딱 그거였는데 선배님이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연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와, 아 이런 지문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감독님께서 너무 만족하셨는데 선배님 혹시 다른 버전이 있을까요? 했는데 아 그럼요 하고 또 하시고 또 하시고 <laughs> 그게 아 선배님은 한 백 가지의 버전을 준비하셨나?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 되게 많은 약간 좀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리고 이게 앉아서 같이 얘기 잘 하시다가 이렇게 막 가서 연기하실 때 갑자기 막 분노에 차오르는 막, 막 그런 눈빛을 해야 되는 연기가 있었어요.
연, 응.
근데 너무 앉아서 같이 농담하다가 어 선배님 이제 오실게요 해서 응 그래 이러고 갔는데 저, 저 눈을 갈아 낀 줄 알았어요. 저는 정말 아 이 네!
아, 아, 안구 교체설. 예. 예, 이병헌 안구 교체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네.
아니 정말 십 초 전에 봤던 눈이 저 눈이 아닌데 어떻게 저기서
그렇죠. 저 눈빛이 저렇게 바뀔 수 있는지?
잠깐 사이에 저렇게 변할 수 있지?
응.
저라면 진짜 하루 종일 아, 이 연기를 해야 되니까 난 집중을 하고 있어야겠다 이런 그랬을 텐데 선배님께서는 정말 그런 거 없이 정말 그 십 초 만에 변하는 눈빛을 보고 아, 배우란 저런 것인가.
이렇게 해야지. 응. 야.
제 스스로 <laughs> 굉장히 작아지고 작아지는 날들을 많이 경험했었어요.
어. 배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박서준 씨는 또 우리 그, 어, 선배 이병헌 배우가 연기 자판기처럼 네, 어떤 연기를 해도 계속 새로운 모습이 나오고 안구 교체설에 지금 난리가 났어요.
네, 네, 네.
지금 이병헌 씨.
근데 사실 그 아까 말씀 보영 씨가 말씀하신 그 <clears throat> 이상한 소리를 낸다, 내면서 뭘 한다는 장면은 제가 이 영화를 통틀어서 제일 확신도 없고 어려웠던 연기였어요, 사실.
예?
그래서 이게 감독님이 어떤 의도로 이 지문을 썼을까? 그래서 현장에서 정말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많이 듣고 많이 얘기하고 약간 나도 어떤 확신 없이 아 그냥 한번 이렇게 저렇게 막 해보자 라고 생각하고서 한 거라서 그래서 아마 다양하게 이것저것이 나왔던 것 같아요.
해볼까? 아니 확신 없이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놀라움을 주면 확신 있는 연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
저희는 아, 예, 아, 이거구나.
응.
이 이상한 기합의 소리는 이거였구나를 저희는 다 그렇게 생각했어요.
이거구나. 응. 야, 정말 오늘 이병헌 씨 생일이네요.
그러게요. 아 참
분위기 생일.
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저는, 저는 이분까지 들어야 됩니다. 왜냐면은 거의 이분은 우리 이병헌 씨 때문에 이걸 선택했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김선영 씨 함께 하면서
아, 저는 첫 촬영을 그 선배님이랑 같이 했어요. 그리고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죠.
예, 어땠냐.
가면은 어떠냐.
예.
예. 그래서 제가 진짜 많이 했던 얘기가 어, 나는 연기를 안 해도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냥, 아니 그냥, 예, 그냥 그 자체.
리액션을 받으면 된다.
저는 저 거의 그런 에너지를 거의 처음 느낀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너무 강렬했어요. 그냥 존재가.
저도 선영 씨한테 정말 엄청난 에너지를 느낀 적이 있었어요. 제가 따귀를 맞는 신이 있는데요.
<laughs>
지금까지 제가
맞아본.
삼십 년 동안 연기하면서 마주본 심지어 발차기보다도 더
세게 느껴졌어요.
약간 여기는 어디지? 약간 한 잠깐 한 일 초 정도?
<laughs>
아 이게 순간 기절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.
<laughs> 그 <laughs> 아니 근데 다행히 다행히 그렇게 딱 했는데 표정 변화 없이 제가 꿋꿋하게 견뎠어요.
그 정도로 몰입이 되게끔. 예.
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정신이 나가서 표정 변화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때 그래서 그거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오케이겠다. 너무 리얼했거든요. 그래서 감독님이 오시더니 어 얼굴이 왜 그러세요? 그래서 내가 아니 지금 따귀 맞는 장면에서 한 대 제대로 맞았다고 그랬더니 어 이거 그냥 안, 안 때리고 안 맞아도 되는 씬 앵글이었는데 어, 거기서 그렇게 열심히 맞고 열심히 때렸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도 되는 어, 장면이었어요.
와. 와. 근데 얼마나 리얼했겠습니까? 지금 저는 지금 영화를 기다리는 이유가 하나 더 생겼어요. <laughs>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 김선영 씨가 이병헌 씨의 따귀를 때리는 씬에서 순간 이병헌 씨 영혼이 잠깐 이탈한 그 디테일.
그 디테일하게 순간적으로 디테일하게 보시면 이 동공이 이렇게 벌어졌다가 이렇게 모여지는 그 장면이 보일 거예요. 아마. 잠깐 순간 기절하는.
어, 정말 어, 디테일한 어, 그 순간 여러분 기자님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.